작전은 이미 다 정리됐습니다. 첫째, 이들의 작전은 그겁니다. 시간을 끈다. 국민이 지칠 때까지 기다린다. 두 번째, 국민들이 지칠 그 사이를 이용해서 개헌 이런 소리 해가면서 세력을 모은다. 그리고 몸통을 좀 일부 떼내고 친박의 이름을 떼내고 비박이니 뭐니 이상한 소리 해가면서 제삼 지대에서 세력을 만듭니다. 그리고 거기에 잘 안 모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거긴 미끼가 있죠. 의원 내각제, 이원 집정제 해가지고 우리 니네 한 덩어리 너 의원 삼십 명이면 장관 네 개 가져. 너 의원 열 명 장관 두 개 가져. 아, 너 장, 몇 명 장관 한 개 이렇게 나눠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나도 하나 주세요.
거기다 드릴까요?
반장해!
이걸 가지고 미끼를 만들어서 개헌을 매개로 모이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고 개헌하겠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사태가 제왕적 대통령제 때문이다. 지금 언론에서 열심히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왕적 대통령제 때문에 생긴 문제입니까? 제왕적인 대통령 때문에 생긴 문제입니까? 제도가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문제였던 겁니다. 제왕적 대통령제면 왜 우리 노무현 대통령과 김대중 대통령은 그렇게 삿바 잡히고 발목 잡혀서 아무것도 못했습니까? 이거는 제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이미 작전이 짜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순실 사태가 벌어지기 직전에 저들이 던진 게 뭡니까? 개헌 카드였어요. 그리고 지금 쫓겨날 위기에도 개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임기 단축 개헌. 자, 개헌 얘기를 하는 순간에 임기 단축 얘기를 하면서 아이고 하는 김에 뭐 권력 규제 얘기도 하나 하지. 아이고 하는 김에 내각제도 한번 해보지. 이때까지 이 사람들이 써왔던 수법이죠.